에듀테크를 활용한 영어 수업. 아, 저는 영어 수업을 안 하다 보니까 네, 영어 에듀테크 뭘 쓰는지 네, 한번 봅시다. 에듀테크와 함께하는 학생주도 영어 수업이라고 하네요. 자, 에듀테크를 활용하는 영어 수업은 어, 발음과 억양을 학습할 수 있는 음, 학생은 뭐 자기주도적으로 할 수 있고 교사는 느린 학습자를 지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생긴다고 합니다. 자, 퀼봇이라는 게 있네요. 처음 보는데 작문 문법 수업에 유용하다고 합니다. 퀼봇. 자, 문법성을 스스로 검토해 볼 때, 같은 뜻의 다른 표현을 알려줄 때, 음흠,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자, 문법성을 검증한대요. Grammar check네요. 자, fix error를 누르면 문법 오류가 고쳐진다고 합니다. 어허, 어허, 저는 안 써봤지만 클로바 더빙도 많이 쓴다고 하네요. 클로바 더빙이 영어 수업에도, 아하, 목소리랑 억양이 다양하게 있죠. 음, 그래서 클로바 더빙을 쓰는군요. 네, 영어 문장을 입력하면 캐릭터에 적합한 목소리로 영어 문장이 발음됩니다. 어, 미국식 영어, 영국식 다르다고 하니까 영어 선생님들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더빙 추가해서 미리 듣기 누르면 올바른 발음 억양과 뭐 제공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영어 수업을 하지 않은 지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서 네, 필요는 없겠지만 영어 선생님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퀼봇이었나요? 네, 클로바 더빙이랑.